네, 세계, 전 세계에서 이 방송을 고대하시는 팬 여러분, 또 학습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우리가 한자 조자 원리 가운데서 사람, 삶, 자연에서 삶에서, 삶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게 전쟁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의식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농경. 이 농경은 직업이다 그랬죠. 예전에 직업은 거의 다 포습, 뭐 사냥도 있었습니다만 농업이 거의 주 직업이었죠. 자, 오늘은 이제 의식주와 관련된 삶 가운데서 의식주와 관련된 글자들, 기본 글자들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람의 삶에서 이 옷의자, 그 다음에 밥식자, 그죠? 살주자, 이 의식주는 뺄, 뗄래야 뗄 수 없는 삶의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러면 삶에서 전쟁을 가장 먼저 언급했느냐? 여러 번 반복합니다만 한자는 그림 글자입니다. 객관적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단순해야 되고 간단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사람의 삶에서 가장 영향력이 크고 익숙한 곳에서 글자를 가져와야만 한다, 이런 얘기를 드렸죠. 전쟁이 너무나 흔한 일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전쟁과 관련된 그 곳에서 무기라든가 수행 도구라든가 이런 데서 글자를 가져오면 어렵지 않게 글자를 가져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전쟁을 먼저 다뤄봤고, 두 번째로 이제 의식주를 한번 다뤄볼 텐데, 의식주 가운데서도 의와 관련된, 옷과 관련된 글자들을 한번 다뤄보시겠습니다. 아직 전쟁 관련해서도 뭐 전쟁 무기나 의, 의, 전쟁 수행하기 위한 도구, 무기는 살펴봤습니다만 도구나 의식, 행, 이런 것들 안 살펴보셨죠? 다음 시간에 그거 살펴보시고, 일단 먼저 한번 삶에서 의식주에서 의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의는 옷이죠. 옷의 자입니다. 이 옷은 여러분들 이 실에서 시작하죠. 실사자, 실사자에서 옷이 시작됩니다. 실을, 실은 이 한 가닥, 이렇게 한 가닥 실을 꼬아 놓은 모습이에요. 한 가닥, 이 실 꼬아 놓은 모습에서 이 실사자가 된 겁니다. 실의 특성, 특징은 뭡니까? 이어져 있고 묶어주고 이런 거죠. 그러니까 뭐 이 연결해주고, 그렇죠? 이게 실이 하는 일이에요. 묶어주고 연결해주고 묶고 이런 것이. 그런 일에 다 이 실사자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실을 물들여 가지고 염색을 했기 때문에 이 색깔과 관련된 글자에도 이 실사자가 다 의미 요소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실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게 뭡니까? 수건 건자. 이게 천이에요. 실 가지고 짜면 이제 천이 되는 거죠. 수건 건자는 천의 모습, 천 조각을 나뭇가지 위에 걸어 놓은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의식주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글자는 이 실사자고, 그 다음에 수건 건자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옷을 이제 만드는 것이죠. 여기에서 이 실을 염색하기 때문에 색깔과 관련된 글자에 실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옷의 자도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 이제 실사자에서 이 거물 현자 같은 글자가 나오고 작을 요자가 나옵니다. 요 거물 현자는 실이 가늘잖아요. 실이 가늘다 보니까 눈에서 어른어른거립니다. 잘 안 보이죠. 현기증이라는 말은 뭡니까? 어질어질한 걸 말하는 것이죠. 뭔가 사물이 뚜렷하지, 뚜렷하게 안 보입니다. 실 한 가닥은 워낙 가늘어서 잘 안 보일 수 있죠. 그러니까 색깔이 흑색 이런 뜻이 아니라 그런 의미에서 거물현이 된 것입니다. 아시겠죠? 예. 꼭 색깔이 아니라 그런 의미에서 거물현이에요. 그 다음에 요 작을 요자도 요거도 실 한 가닥은 힘이 어때요? 실은 삼겹줄이 될 때 비로소 힘이 생기는 건데 실 한 가닥은 힘이 없어요. 그래서 요 실사자 아랫부분을 떼면 예, 여기에 작을 요자가 됩니다. 그래서 힘이 없다는 뭐예요? 유치원, 어릴 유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글자들이 실과 관련된 글자가 기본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실사자가 염색과 관련이 있다고 그랬는데 염색은 뭐라, 염색은 색이죠. 이 색깔이 옷의자와 관련된 기본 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색에는 백색, 그렇죠? 뭐 청색, 그 다음에 황색, 그 다음에 흑색, 그 다음에 아, 적색, 이런 것이 기본 글자죠. 색깔과 관련된 기본 글자들이 백, 청, 흑, 황, 적이라는 기본 글자가 또 있습니다. 그런 글자 외에 실사자를 넣어가지고 여러분 힐소자 보실래요? 이 힐소자가 요게 힐소자가 밑에 실사자 들어가 있죠? 요 힐소자는 실타래를 염색하기 전에 실타래를 이렇게 이렇게 실타래를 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직 염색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색이 어때요? 희죠. 그래서 이게 바탕소, 힐소 그럽니다. 소질이 있다는 건 뭡니까? 아직 뭔가 개발이 된 건 아니에요. 얘가 보니까 음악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 운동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 얘는 뭐 굉장히 머리가 좋아서 공부를 잘할 소질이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말하죠. 아직 이루어진 건 아니죠. 바탕을 보니까 알 수 있어요. 그 바탕을 가지고, 흰 바탕을 가지고 거기에다가 어떤 색을 입히냐에 따라서 달라지듯이 이 바탕 소자입니다. 본질 소자예요. 소질할 때 이걸 쓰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의미에서 이 바탕 소자를 쓰는 겁니다. 바탕이 뭔가 조짐이 보여요.
그렇죠. 이 힐소자입니다. 바탕소자입니다. 왜 소질이란 말이 생겼느냐 할 때 그런 의미를 아시면, 한자 의미를 아시면, 아, 그래서 소질이란 말이 생겼구나, 어? 알 수 있는 거예요. 힐소자 들어가면 볼 수 있는 거죠. 이 자주빛 자자입니다. 자주빛 자자예요. 이 차자죠? 자주빛 자자입니다. 여기에도 뭐가 들어가 있어요? 실사자가 들어가 있죠. 왜 실사자가 들어가, 이 색깔을 나타내는 글자에 실사자가 들어가 있느냐? 실을 염색해가지고 과거에는 색을 나타내기 때문에, 천을 염색해서 물, 물들여가지고 색을 표현했기 때문에 바로 실사자가 이 색깔을 나타내는 글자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흥미있는 사실이죠. 이 염색할 때 이 색색자가 빛색자에서 기본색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이런 글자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 외에도 글자들이 좀 더 있, 있습니다. 뭐 우리가 어, 이 푸를 녹자도 그렇죠? 네. 푸를 녹자도 이 바로 실사자가 들어가 있어요. 실사자가 색, 색을 나타내는 글자에 들어가 있는 이유가 바로 시, 실과 천을 물들여서 색을 표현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물을 들일 때 뭘로 물들이냐? 사람의 몸에, 몸에 문신색이죠? 그래서 이 그럴 문자가 사람의 몸에 문신 새겨놓은 데서 의사 표현을 했기 때문에 그럴 문자가 된 거예요. 문자, 문자라는 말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사람의 몸에 그림을 그리고 새긴 것은 뭔가 의사 표시예요. 그럴 문이 된 거죠. 그 다음에 또 사람에게다가 이, 이 문신을 할 때 뭘로 도구를 사용했느냐? 이 매울 신자가 바로 문신의 도구입니다. 송곳처럼 생기, 생기, 생겨가지고 이 문신 가지고 사람의 몸에 이렇게 찍어가지고 거기다 물감을 집어넣어서 문신을 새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매울신이 그럼 왜 되느냐? 이 문신 새길 때 콕 찌르면 어때요? 아프죠? 그러니까 이게 아플 때 눈물 흘리니까 매, 매운 음식 먹고 눈물 흘리니까 매울신 그런 건데, 요 매울신자는 형구입니다. 형벌을 주는 도구, 문신을 새기는 도구예요. 그래서 요 매울신자는 죄인, 죄수 이런 뜻도 들어있습니다. 신랄하게 비판하다 할 때 맵다라는 얘기는 바로 거기서 신라면 할 때도 거기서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글자는 뭘로 써요? 붓으로 쓰죠. 분율자입니다. 붓을 들고 있는, 붓을 들고 있는, 예, 붓을 들고 있는 손입니다. 이 의식주에서 옷의와 관련된 글자에 옷이라는 글자를 살펴보려면 실사를 먼저 살펴보셔야 되고 수건 글자를 살펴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것을 물들여 가지고 색감을 나타냈기 때문에 빛색자를 살펴보시는데 이 실사자가 들어간 글자가 이 색을 나타내는 글자에 사용되었다는 이유를 살펴보셨고, 또 염색하는 도구가 있어야 되는데 사람의 몸에 문신색이었다 해서 그럴 문자가 옷의자에 연결되는, 연결되는 기본자로 생각하시고, 문신 도구가 매울 신자인데 형구, 형벌을 주는 도구고 송곳처럼 생긴 도구인데 여기에서 맵다라는 뜻이 나왔고 죄수, 뭐 포로라는 뜻도 나온다. 그 다음에 글자를 새기는 것, 그림 그리는 것도 붓으로 그리니까 붓율자 역시 의식주에서 의와 관련된 기본 글자로 볼 수 있겠습니다. 각개 전투할 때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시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